그대들이여 인상을 버리고자 한다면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하라. 좋아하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과 같이 싫어하는 이에게도 베풀고 친한 사람을 돕는 것과 같이 낯선 사람도 도와라. 가까운 사람을 존중하는 것과 같이 멀리 있는 사람도 존중하라. 그리하면 그대들은 모든 사람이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음을 깨닫게 되리라. 또한 모든 존재가 고통받고 모든 존재가 행복을 추구함을 이해하라. 그대들과 마찬가지로 모든 존재 또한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며 행복을 얻고자 하느니라. 이러한 이해 위에서 중생들을 바라볼 때 그대들은 모든 존재에게 자연스럽게 자비심을 일으킬 수 있느니라. 인상을 버린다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니라. 오히려 그것은 더 깊고 진정한 관계를 맺는 것이며 집착이 없을 때 그대들은 존재를 있는 그대로 보고 그들의 진정한 필요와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느니라. 셋째, 중생상이라는 것도 집착이니라. 그대들은 생명체와 비생명체를 구분하고 어떤 생명체는 높게, 어떤 생명체는 낮게 여기지만 이는 또한 착각이니라. 모든 존재는 연기의 법칙에 따라 서로 의존하여 존재하며 독립적인 실체는 없느니라. 그대들은 인간을 다른 동물보다 높게 여기고 큰 동물을 작은 동물보다 높게 여기며 아름다운 동물을 추한 동물보다 높게 여기나 이러한 분별과 차별 또한 마음이 만들어낸 것일 뿐 존재의 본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니라. 그렇다면 중생상을 버리는 방법은 무엇이냐? 이것을 직시할 때 집착과 괴로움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그대들이여, 부디 이 진리를 외면